이백육십 페이지 등비수열의 활용. 자, 교육과정 외지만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니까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요. 상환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환. 자, 상환은 뭐냐면요. 빌린 금액을 일정한 기간마다 일정한 금액씩 지불하여 빚을 갚는 것을 우리 뭐라 한다? 상환이라고 합니다. 상환. 자, 이라, 이때 상환을 구하는 방법 우리가 알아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빌린 금액이 얼마이고 에스 원이고요. 그 금액을 몇 년 동안, N년 동안 갚기 위해 매년 지불해야 될 금액을 뭐 에이 원이라고 한다면요. 자, 이 우리 빌린 돈도 N년 뒤에 그냥 에스 원만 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N년 동안 예금할 때의 원리 합계를 구하시고요. 자, 그리고 에이 원을 N, N년 동안 매년 적립했을 때의 원리 합계를 구합니다. 그래서 이놈이 둘이가 어떻다? 같다를 이용해서 우리 요, 어, 매년 뭐 갚아야 될 돈 에이 원을 구해낸다는 것입니다. 자, 한번 우리가 한번 풀어볼까요? 자, 도현이는요, 백사십만 원짜리 가전을 이달 초에 구입하고 이달 말부터 일정한 금액을 십 개월에 걸쳐서 갚으려고 한답니다. 자, 월 이율이 이 퍼센트고요. 일 개월마다 복리로 계산할 때 매달 갚아야 할 금액이 얼마인지 구해보세요 했습니다. 자, 일단 백사십만 원짜리를 샀네요. 그지? 백사십만 원짜리를 우리가 빌려서 할부로 샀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달 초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달 말부터 해서 일정한 금액씩 몇 개월, 십 개월에 걸쳐서 갚으려고 한대요. 그리고 월 이율은 몇 퍼센트? 이 퍼센트고요. 일 개월마다 복리로 계산했을 때 매달 갚아야 할 금액을 구하세요 했습니다. 자, 얘도요, 우리가 뭐 할 때처럼 그냥 우리가, 어, 적립, 적립총액 구할 때처럼 그런 형태로 우리가 구해주시면 될 겁니다. 다만, 자, 우리가 이렇게 구할 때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일 초에 우리 뭐 백사십만 원짜리 가전제품을 샀대요. 그리고 일 말부터 해서 우리가 돈을 갚아 나가는데 얼마씩 갚아? 에이 원씩 갚는다고 봅시다. 이 말에 에이 원, 삼 말에도 에이 원, 그리고 십 개월 동안 같으니까 십 말에도 뭐 에이 원 갚고 끝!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십 말에 우리가 에이원 값할 때 얘는 뭐야? 이자가 붙지 않겠죠? 자, 구, 구 개월 말에 우리가 에이원, 요, 한 세 개 정도 할까요? 팔 개월 말에 에이원 이렇게 갚아 나갈 건데, 이 에이원은 그냥 에이원이 아니라 뭐 한 달 동안 이자가 붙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일 더하기 원리율이 영, 이 퍼센트니까 영 점 영이만큼 이자가 붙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팔 개월 말에 우리가 에이원 주면 얘는 두 달 동안 이자가 붙겠죠. 그죠? 영 점 영이에 뭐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요때 일 말에 에이원 갚은 거는 몇 개? 아홉 개의 이자가 붙겠다. 그지? 하나, 둘 해서 십 말까지니까 아홉 개 이자가 붙을 거야. 그러면 요때 우리 에스엔, 에스 십이라고 할까요? 그 값은요. 첫째 항이 A 공비가 일 점 공이가 되니까 일 점 공이 빼기 일분의 첫째 항 A 곱하기 일 점 공이의 몇 제곱? 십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영 점 영이분의 A 곱하기 얘는 일 점 이이니까 A 곱하기 얼마? 영 점 이이 이렇게 되나요? 자, 요걸 우리가 그러면 계산을 해주시면 약분 약분 해주시면 일 되고 십일 될 거니까 얘는 A 곱하기 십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백사십만 원도 우리가 이렇게 이자가 붙어 나가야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백사십만 원도 이자가 붙을 건데 백사십만 곱하기 일 더하기 얼마? 영 점 영이의 몇 제곱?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가서 십 말까지 가니까요. 그지? 요때부터 이자가 붙겠죠. 십 제곱이 될 거야. 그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일 점 영이의 십 제곱이니까 얼마? 얘는 백사십만 곱하기 얼마 됩니다. 일 점 이이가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므로 우리 뭐와 십일 곱하기 A와 얼마가 백사십만 곱하기 일 점 이가 일 점 이가 같다 해서 요때 우리 A값 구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요것도 우리 뭐, 어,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요거 계산을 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십오 점 얼마 얼마 되니까, 자, 만원 미만은 버려라 했으니까 얼마가 된다? 십오만 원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A 값은 십오만 원이다. 이렇게 우리가, 어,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상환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어, 연금의 현가라고 있는데요. 자, 우리 뭐 국민연금도 있고요. 뭐 공무원연금도 있고요. 자, 요즘 공무원이 인기 있는 이유가 공무원연금 때문이라는 것도 있고, 그지? 그런 것입니다. 자, 어, 쌤들도 보시면요, 어, 교육 공무원이기 때문에 공무원연금을 나중에 퇴직하고 나시면 연금을 탑니다. 자, 연금은 뭐냐면요. 원래는 매년 지급받을 금액을 우리 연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연금을 한꺼번에 받을 수도 있어요. 한꺼번에 받고자 할 때 이 한꺼번에 받는 금액을 뭐라고 한다? 연금의 현가라고 합니다. 자, 그럴 때 연금의 현가를 구하는 방법 봅시다. 자, 매년 얼마씩 에이원씩 N년 동안 받을 연금의 현가를 우리 에스원이라고 한다면요. 자, 에스원을 N년 동안 예금할 때 원리 합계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걸 한꺼번에 받아도 N년 동안 원래는 N년에 걸쳐서 받아야 되는 거니까, 그죠? 그 금액만큼이 있겠다, 그지? 그리고 에이원을 N년 동안 매년 적립할 때의 원리 합계가 있을 거야, 그죠? 이 에이원, 에이원, 에이원이 매년 적립할 때 원리 합계가 같아지는 이 때에 우리 S를 찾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하는 원리는 거의 똑같습니다. 자, 상환이나 현가나 똑같다라는 의미입니다. 얘는 갚아 나가는 거고 얘는 받는 거기 때문에 한꺼번에 얼마 받을 건지 알아보자라는 거겠죠. 자, 특강 이 번 문제 우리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자, 올해 말부터 매년 말에 얼마씩 삼백만 원씩 몇 년 동안 십 년 동안 받는 연금이 있대요. 연이율은 육 퍼센트고요. 육 퍼센트고요. 일 년마다 복리로 계산한대요. 자, 이 연금을 올해 초에 한꺼번에 받는다면 얼마를 받게 되는지 구해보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마찬가지로 쭉 봅시다. 자, 요때 우리 일 초라고 볼게요. 일 초. 그지? 일 초에 우리가 한꺼번에 받는데 그 금액 모르니까 S라고 합시다. 원래는요, 어, 매년 말에, 매, 말에 받는다고 되어 있죠, 지금. 매년 말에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얼마씩? 삼백만 원씩 받아나간대. 그지? 삼백만 원씩 받는 연금이래요. 자, 십 말이 있겠죠. 십 말에도 삼백만 원 받습니다. 그죠? 당연히, 어, 십 말이 아니라 십 년 동안이가, 어, 구 말에도 삼백만 원을 받겠죠.
당연히 팔 말에도 삼백만 원을 받을 거야. 자, 그래서 매년 삼백만 원씩 받는 연금이 있대요. 그럼 이 연금도 마찬가지예요. 십 년 말에 삼백만 원 받고 끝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요때 금액은 삼백만 원이에요. 구 말에 받는 삼백만 원을 요 기준으로 보신다면요. 십 년 말로 보신다면요. 삼백만 원에다가 뭐 이자가 붙겠죠. 연이율이 영 점 육 퍼센트니까, 아, 육 퍼센트니까 영 점 영육 될 겁니다. 자, 팔 년 말에 받는 금액은 원래 요 기준으로 보신다면요. 삼백만 원에다가 두 번 이자가 붙을 거야. 그죠? 요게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하시면 일 년 말에 받는 삼백만 원에 대한 원리 합계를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 삼백만 곱하기 일 더하기 영 점 영육, 영육의 몇 제곱이 되죠? 구 제곱이 될 거예요. 자, 요걸 우리 뭐라고 하자? 에스 십이라고 할게요. 자, 어, 보자. 공비가 일 점 공육 되고요. 빼기 일분의 첫째 항이 삼백만 곱하기 일 점 공육의 몇 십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놈은요, 영 점 영육 분의 삼백만 곱하기 일 점 공육의 십 제곱이 일 점 칠구니까, 자, 곱하기 일 점 칠구 빼기 일이니까 영 점 칠구 이렇게 되나요? 자, 요걸 계산해 주시면 요 놈하고 요 놈 분 되나요? 자, 얘 이렇게 약분해서 육분의 칠십구라고 합시다. 아, 칠십구가 약분이 안 되지. 그지? 아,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나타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 S, S도 우리 요 놈도 어, 이만큼의 원리 합계를 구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자, 요거, 요거, 일단은, 자, 여기다가, 자, 요 놈의 원리 합계도 일 더하기 영 점 영육이 몇 번? 열 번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요, S 곱하기 일 점 공육의 십 제곱이니까 일 점 칠구가 될 거야 라는 겁니다. 그죠? 맞나요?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일 점 칠구 S라는 놈, 곱하기 S라는 놈이 여기서 우리가 계산했던, 좀 지울게요.
놈과 같아지는, 그지? 육분의 삼백만 곱하기 영 점 칠, 어, 칠구 이렇게 되네요. 요거에서 S 값을 구하시면 되니까, 자, 그래서 일 점 칠구를 양변에 우리가 나눠주시면 우리가 S의 값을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때 S 값을 우리가 구해보시면 얼마가 된다? 이천이백육 점 얼마 얼마가 나오니까 많은 단위는 버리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천이백육만 원이다. 이렇게 우리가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이와 같이 우리 연금의 현가, 자, 연금이라는 게 있는데 그놈을 한꺼번에 받을 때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를 계산해 보자라는 겁니다.